김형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옥, 누구나 고깔스럽고 멋진 앞에 사진에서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런 한옥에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은 한 번쯤 다 가지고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인시 양지면에 있는 한옥을 집중 취재해서 한옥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한옥은 여름에는 시원한 마루가 있고 겨울에는 따뜻한 온돌이 있는 한옥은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 딱 맞는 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 지금 지도도 나오고 있네요. 옆에 측면에 아름다운 한옥에 이런 자태가 지금 한눈에 쫙 보이고 있고, 이 한옥은 우리가 그 전에 농사를 짓는 백성들은 초가집에 살았고 양반들은 기와집에서 살았다고 하는데, 자, 우리 그 기와집에는 이런 한옥에는 온돌과 마루가 있고, 온돌은 방에 넓적한 큰 돌을 놓고 흙으로 덮은 후 바로 이런 한옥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옥을 그 앞에 이제 대문에서 들어갈 수 있는 그 집의 앞에 주차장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한옥을 한번 직접 그 촬영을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자, 한옥으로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앞에 잔디가 파릇파릇하게 지금 솟아오르고 있는 모습이고, 자, 산이 아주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그런 한옥의 고풍스럽고 맛깔스러운, 자, 저기 항아리도 보이고요. 자, 여기 화단이 있는데 이 화단을 조금 더 정리정돈 한다면은 아주 멋있는 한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옥은, 자, 앞에 보실까요? 아주 멋있는 이 한옥은 용인시 양지면에 있는 대지 150평, 건평 30평에 자연녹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주인장 되시는 분께서 안 판다고 하시는 것을 팔으라고 팔으라고 해서 한번 매물 가격을 알아봤더니 7억 정도를 지금 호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그 한옥이 어떻게 구조가 돼 있고 이 매물에 대해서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안에 내부도, 자, 바깥에 지금 그 베란다가 쫙 앞에 데크로 나와 있고요.
앞에 지금 처마의 그 서까래라고 할까요? 아주 멋있게 지금 한옥의 그런 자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현관으로 한번 들어서 보겠습니다. 자, 현관으로 들어봤더니 소파가 맞이해주고 진열장, 또 그 공기청정기가 맞이해주는 내용이 딱 보이고요. 자, 진열장이 보이고, 자, 이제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에 이제 TV가 있고요. 자, 소파가 다시 보이고, 또 안마 의자기, 우리 부부의 아름다운 사진의 모습도 보이고, 자, 지붕 서까래의 모습이 아주 나무로 해서 천연스럽게 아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앞에 정원이 눈에 탁 트이고, 자, 사생활의 프라이버시가 있지만은 주인장의 허락을 받아서 안방의 구조도 천장에는 나무로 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안방에서 바라보는 또 그 아주 새로운 모습. 자, 저기 앞에 정원이 눈에 보이고요. 자, 정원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앞에 정원이 쫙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아주 멋진 용인시 양지면 제1리에 있는 한옥입니다. 자, 다시 거실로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자, 거실도 아주 깔끔하게 잘 처리되어 있고, 안마 의자기가 보이고, 다시 그 정원을 한번 촬영을 해서 시원스럽게 이런 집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용인시 양지면, 자, 이건 작은 방이네요. 양지면에 있는 지금 한옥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자, 옆에 다시 그 세면장이 별도로 나와 있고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그 진열장이 보이고, 자, 다시 방이 세 개로 되어 있는 중에 세 번째 방이 눈에 띄네요. 자, 모든 것이 다 한옥과 목재로 다 이루어져 있으면서, 자, 우리 주부들이 좋아하는 바로 부엌입니다. 부엌도 자, 이렇게 나무로서 전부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자, 우리 그 아파트에도 보면은 이제 자, 부엌을 다시 한번 정확히 보시고, 자, 여기는 다용도실이네요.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다용도실의 세탁기와, 자, 이 그 주인장의 우리 사모님이 잠깐 보이는데, 자, 다시 거실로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부엌을 다시 한번 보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 사랑하는 님과 같이 또는 토끼 같은 처자식과 같이 한옥에서 살고 싶은 마음 있으신다고 한다면은 이런 한옥에서 아주 멋있게 그 노후와 생활을 즐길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다시 이제 그 내부를 다 한번 구경을 하고요. 다시 밖으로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자, 밖에 나와 보시면은 자, 여기 다시 잔디로 쫙 되어 있고 앞으로 한 달 정도만 있으면은 파릇파릇하게 잔디가 솟아나올 걸로 생각을 하고, 저 앞에 담벼락이 아주 고풍스럽게 또 항아리 또 데크, 여기 또 그 꽃밭, 저기를 정원을 잘 가꾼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용인시 그 매물을 소개.